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스데반이 공회에서 재판을 받고 변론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곳에 계시는 무소부재한 하나님이시다. 모든 곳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이야기를 강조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이와 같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거절하고 오해한 것이 바로 우리 유대인들이고 우리 조상들이다라는 이런 비판을 제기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스데반이 지적하는 유대인들의 신앙의 문제 첫 번째입니다. 스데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거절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 37절부터 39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여러분, 스데반이 이제 아브라함과 요셉, 어제 나왔던 이 아브라함과 요셉에 이어서 모세 이야기를 하면서 이 변론을 풀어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우셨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조상들이 바로 그것을 거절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 17절부터 43절에 나오는 긴 이 모세의 이야기 중에 반복해서 강조하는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 표현입니다. 27절입니다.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그리고 35절입니다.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여러분, 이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을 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 모세에게 누가 너를 우리의 리더로 세웠느냐 이렇게 무시하고 거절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스데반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세웠냐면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들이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받들어서 하나님의 뜻으로 살자고 이야기하는 이 가르침들을 우리 조상들이 다 무시하고 거절하고 불순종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 조상들은 거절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출애굽 당시에 우상을 만들고 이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을 행했다라고 아주 강도 높은 이 비판을 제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고 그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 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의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참된 말씀의 가르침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러니까 다른 어떤 전통 또 다른 어떤 신앙의 문화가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 위에 온전히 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단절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옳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어떤 일이 있어도 잘 지켜내고 담대하게 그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이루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스데반이 지적하는 이 유대인들의 신앙의 문제 두 번째입니다. 스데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오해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말씀 47절부터 50절입니다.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이제 스데반이 계속 이어서 다윗과 솔로몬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변론을 풀어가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이 성전을 지으려고 계획을 했었고, 그리고 솔로몬 때에 이르러서 성전을 준공하게 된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성전을 짓고 성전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이 유대인들의 머릿속에는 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 그리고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라는 이런 믿음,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꽉 자리 잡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스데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다. 하나님은 인간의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는 것이 아니다 라는 그런 놀랍고도 충격적인 선언을 지금 하는 겁니다. 오히려 이 세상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어떻게 이 하나님이 인간의 손으로 만든 특정한 장소에 갇혀서 계실 수 있겠느냐 반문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유대인들이 이 하나님과 이 성전에 대해서 큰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도 크신 하나님, 이 세상 모든 곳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성전 안에만 가둬놓고 신앙생활을 하는 이런 오해가 지금 우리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특정한 장소에만 갇혀 계시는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이 교회 건물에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당연히 이 교회 건물 자체로만 보면 이 교회 건물 자체가 거룩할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성전은 이 교회 건물이 아니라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들이, 우리 한 명 한 명이 바로 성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성전이 바로 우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성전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전된 우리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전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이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채우면서 신실하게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렇게 성전된 우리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주님의 몸을 이루는 것이 교회지 결코 건물이 아닙니다. 어떤 좋은 시설, 건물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실을 결코 놓치지 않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전에 대해서 오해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 건물 안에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가둬놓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만 신앙생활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내 삶을 거룩함으로 채우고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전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곳에 계시면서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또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한 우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전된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되길 바라고, 또 오늘 하루 귀한 주님께서 주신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존재들, 우리 모든 존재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 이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신앙의 문제들을 떠나서 참으로 바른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곳에 계시고 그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오늘 우리들이 다른 어떤 인간의 전통, 다른 어떤 신앙의 문화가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 위에 온전히 서서 그 말씀, 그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들이 인간의 지은 건물 안에 갇혀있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성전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성전의 일들을 이루어가며 성전의 삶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